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이미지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액세서리 개념으로 착용하는 이들이 많이 있고 중세 성당, 현대식 교회, 십자가 탑을 보면서 감탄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벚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 생동감의 계절, 그 중심에서 고난 주간을 앞둔 종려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님이시며 세상의 왕이시다. 환호하고 싶은 열망이 차오름과 동시에 주님의 수난이 주는 무거움과 엄숙함이 한편 밀려와 몸을 낮추어야 할 것 같은 두 마음이 교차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왕 되심의 환호는 십자가 수난의 길과 결코 분리되어 있지 않은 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행하신 놀라운 은혜의 사건과 복음의 정체가 이 둘의 신비 가운데에 은폐되어 있죠. 1세기 로마와 유대의 배경에서도 그러했고 지금 오늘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세상은 그 왕되심을 우스꽝스러운 행진, 십자가의 길을 파국의 끝으로 여기지만 그리스도인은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랑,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된 인간, 새롭게 변화된 세계를 발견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스라엘과 계약을 맺으신 하나님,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대표성을 통해 인류와 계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왕이신데 왜 하나님이 우리와 동일한 육신을 입으시고 인간의 세상에서 십자가 수난의 길을 걸어가셔야 했는가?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왜 십자가에 달리셨는가 묻게 됩니다. 그 물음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예수 따름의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하나님은 누구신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며 바른 삶이란 어떠한 것인가? 인간의 한계, 곧 죄와 죽음을 하나님은 어떻게 극복하게 해주셨으며 또한 자유케 하시는가? 이것을 알 수 없었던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의 입장에서 그 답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인간을 향하시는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응답을 받으시는 참 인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맡기신 사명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자유케 하리라는 진리의 소식을 선포하시는 것, 그 능력을 지금 여기에서 누릴 수 있도록 초청하시는 일이었습니다. 나사렛 회당 첫 취임 설교에서 주님은 하나님의 영이 내리셨으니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병과 두려움의 영과 죽음에 억눌린 자들이 자유를 얻게 되었다 선포하셨죠. 따르는 이들, 말씀을 듣고 신뢰한 이들은 고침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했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 일은 곧 제동이 걸리게 됩니다. 나사렛의 목수가 하나님의 통치를 운운한다고? 많은 이들이 그에게서 선지자와 예언자들보다 더 훌륭한 말씀을 듣는다고? 그가 병을 고치며 악한 영을 몰아내며 죄인과 세리들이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게 해준다고? 우리의 허락도 없이 그러한 일을 행하는가? 로마가 예수를 해방운동의 왕으로 여기면 어찌할 텐가? 이러한 마음을 품은 종교 지도자들의 수군거림과 견제가 시작되었고 급기야 그를 죽여서라도 이 모든 파장을 잠재워버리자 결심한 이들이 뒷거래를 하기 시작합니다. 나사로를 살리신 일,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그를 따라오던 사람들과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왕으로 오시는 분이라고 환호했던 일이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결단하셔야 했습니다. 이 길을 피하느냐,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사역의 효율성을 따져 그 시간을 벌어야 되느냐, 아니면 십자가 수난과 죽음에 이르는 길로 좌고 우면하지 않고 나아가느냐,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셔야 했습니다. 주님은 후자를 선택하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이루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통치라고 하는 그 은혜가 모든 상황을 충분히 덮고도 남을 만큼 충만하시다는 사실 앞에 자신의 운명을 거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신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울이 본문 다음 장인 빌립보서 3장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의롭다 여기심이라고 하는 믿음의 정체입니다. 주님은 아버지를 향한 믿음, 곧 완전한 신뢰를 십자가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그 구원의 은혜는 인간의 삶의 영역에서 두 가지 중요한 의미성을 지닙니다. 먼저는 로마라고 하는 법과 정의를 내세우는 세상의 통치체제가 가지는 폭력성에 대한 고발이며 이스라엘 율법 종교가 가지는 자기의, 곧 위선에 대한 폭로입니다. 십자가는 로마 제국에서 노예, 테러범들을 본보기식으로 처형할 때에 사용했던 매우 비인간적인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황제의 덕과 시민의 관용, 미와 질서의 추구라고 하는 로마가 내세운 우월성에 대한 선전은 십자가와 같은 그러한 잔혹한 폭력 수단이 밑바탕이 되어서 그럴듯하게 쌓아 올려진 허상이었습니다. 황제를 대신하는 총독 빌라도는 무기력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었는데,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더 이상 유대와 이스라엘의 종교법 차원에서 판결되는 수준을 넘어가 로마라고 하는 이방 세계, 곧 전 인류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공범이 되는 근거를 제공하게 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견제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죽이고자 하였는데, 실제 정치적으로 사형을 언도할 권리가 없었기 때문에 총독에게 이를 요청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신성 모독의 경우에 돌로 칠 수가 있었습니다. 최고회의였던 산헤드린과 대제사장들은 신성 모독을 확신했지만 더불어 로마에게 보여주기식이라고 하는 그들이 가졌던 이득 계산을 동시에 충족하고 싶어서 정치수단이었던 로마식 처형법을 요구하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십자가형, 그것은 매우 잔인한 발상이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자신들로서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방식, 동족에게는 부과할 수 없는 형식이었죠. 레위기 율법에서 나무에 달린 자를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고 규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영원히 하나님의 자비에서 떨어져 나갈 것을 기대하면서 타인을 내던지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다고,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거스르는 행위였고 하나님의 아들을 죽게 하는 자기 파멸의 길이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바울이 이제껏 자신이 맹신했던 율법의 완전을 추구했던 삶이 하나님의 뜻과 대립했음을 자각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십자가가 주는 의미 그 두 번째 차원은 그곳이 임마누엘을 발견하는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십자가형으로 처형을 당하는 이들은 없을 테지만 그 정도의 버금가는 고통과 수치로 떨어지는 죽음을 상정해 보았을 때에 이러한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1세기이든 또한 현대세계이든 절대적으로 피하고 싶은 바닥, 그야말로 실패의 극단을 의미합니다. 죽음까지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에 이를 만큼 삶이 곤두박질치고 더 이상 희망을 이야기할 수가 없을 때에 자비가 없는 철저한 고독에 떨어진 것 같은 순간, 바로 거기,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주님을, 아버지를 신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눈으로 들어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아들의 신실함을 보시고 부활로서 의롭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제 모든 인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신뢰할 수 있게 되었고 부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칭의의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종교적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내면에 간직하고 있으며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존재죠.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은 삶의 전반적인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 버림받은 자에게 내리는 처형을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께 자신의 영혼을 온전히 맡기셨다는 것을, 이것이 부활로 이어지리라 의심치 않으셨음을 우리가 붙들 수 있다면 우리 또한 결코 하나님 없는 절망의 상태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 역사적 사건은 우리의 주관적 확신이나 개인이 어느 정도로 믿는가의 차원과 별개로 1세기 유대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 즉 객관적인 형태로 일어난 일이며 십자가와 죽음 그리고 부활도 동일하게 역사적으로 유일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분의 오심은 곧 이름에서 의미를 드러내는 바 우리를 위하신 일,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사건이며 공생애와 십자가 또한 임마누엘의 사건입니다. 부활도 마찬가지로 임마누엘의 절정이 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바울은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라고 권면하면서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부터 11절에 이르는 위대한 신앙 고백, 그리스도의 찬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 사람이 되시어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순종을 감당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키심으로 만물이 주님이라 고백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앞선 단락 3절과 4절 그리고 다음 단락인 12절에서부터 14절을 통해 빌립보 교회가 극복해야 하는 문제들을 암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십자가 길을 본받음으로써 바른 교회의 이상을 실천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동일한 권면이라고 여겨도 무방할 것입니다. 야망을 가지고서 경쟁하거나 자신의 생각이 더 우월하다는 자만감에 빠진 이들이 있었습니다. 섬김의 자세를 망각하고 주위를 돌보지 않으며 이웃의 행복에 관심이 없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의 성공 방식을 쫓을 수 있을까? 몰두하는 이들이 공동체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를 아담의 길이라 여겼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고 하나님이 주신 파트너를 고발하는 자가 되었죠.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우리의 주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섬기셨습니다. 이로써 아담의 인류는 극복되었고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 그리고 그 죄가 몰아가는 극단의 한계인 죽음으로부터 인간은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교회는 이제 아름다우신 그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감으로써 세상에 그리스도의 몸됨을 빛으로 드러내야 하는 사명을 위임받고 있습니다. 주님이 낮아지심같이 우리도 낮아져야 합니다. 타인의 시선이나 자신의 위축된 내면으로 인해 낮아진다면 삶이 왜곡될 것이니 하나님 안에서 낮아지십시오. 주님의 순종하심같이 우리도 순종해야 합니다.
사람과 세상의 권위에 순종한다면 삶은 비굴해질 것이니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십시오. 주님이 섬기신 것처럼 우리도 섬겨야 합니다. 자기 의로 섬긴다면 자신이 만들어낸 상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떨어지게 될 것이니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섬기십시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